한덕수 씨는 말입니다. 즉시 임명하는 것도 며칠씩 안 임명하는 분인데 맞아요.
맞아요.
왜 자기 일은 이렇게 급해요?
정당. <laughs>
돈이 들어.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십 퍼센트가 육천만 원이지 않습니까?
예.
본 무소속 예비후보는요 삼억입니다. 그러니까
아이고.
와.
이억 사천을 추가로 지금
예.
예.
여러분 현찰로 내야 합니다.
아, 아 현찰이요.
현찰로.
카드 할부 안 됩니까?
예. 아유, 안 됩니다.
아.
선거가 한 달 만에 끝나는데 무슨 할부를 합니까? <laughs> 나의 계좌에서 인출이 정확하게 음.
<laughs> 예.
이억 사천의 나머지 금액이
아이고야.
음.
예.
선관위로 가야 합니다.
아, 혹시 남의 계좌에서 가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안 되죠.
아, 남의 계좌로 가면요
불법이죠.
예.
구치소로 바로 갑니다.
<laughs>
<laughs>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아, 이거 참 안타깝네요.
아.
아니, 안타까운 게 아니죠.
예.
본인이 대통령이 되겠다고 나왔다면 그 돈까지 마련해서 완주해야죠.
예.
그렇습니다.
아이, 그럼요.
근데 못할 것 같아요.
저는 마음이 아깝지만,
<laughs> 안타깝죠.
음.
예.
평생을 공무, 공직에 있으면서
네.
네.
자기 돈 한 푼 안 썼을 것 같은 분이.
그 인사청문회 이번에 할 때 뭐 김앤장이라든지 주요 로펌이라든지 다른 곳에서 이제 임원으로 활동하셨는데 카드 사용 내역이 영원이었나 그랬어요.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아, 그래요?
영원이었죠.
어, 그동안 내지 않았던 세금을
예.
음.
이번에 선관위를 통해서
음.
아.
일시 완납을 하겠다는 강력한 의지가 아닐까.